삼월 구일 화요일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에 참여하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 우리 구하려 큰 싸움 하시니 주 십자가를 따라서 나갈 자 누구랴. 큰 환난 핍박 당하고 또 고통 많으나 제 십자가를 지고서 늘 참는 이로다. 주 예수 고난 당할 때 저 원수 위하여 죄 용서함을 빔같이 또 빌 자 누구랴. 저 순교자가 죽을 때 그 원수 사하고 제 영혼 부탁했으니 주 따르니로다. 저 택함 받은 사도들 주 성령 받은 후 큰 환난 고통 당할 때 다 참고 이겼네. 그 험한 고난 넘어서 저 천성 갔으니 주 예수 믿는 우리도 본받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그래도 사과나무를 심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의심암귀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의심이 생기면 있지도 않은 귀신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이 도끼를 잃어버렸습니다. 도끼 주인은 틀림없이 누군가가 도끼를 훔쳐갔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웃집 아들의 거동이 참 수상해 보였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웃집 아들이 도끼 도둑인 것 같았습니다. 얼마 후 도끼 주인은 도랑을 파다가 잃었던 도끼를 찾았습니다.
이웃집 아들의 행동은 이전과 다를 것이 없었는데 도끼 주인의 눈에 그는 더 이상 도둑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든 사물을 관찰할 때든 의심과 같은 선입견이 생기면 자기의 생각한 대로 결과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것을 확증 편향이라고 합니다. 원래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신념을 확인하려는 경향성입니다. 흔한 말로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본다와 같은 뜻입니다. 의심 암기가 생기면 확증 편향이 더욱 강화되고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됩니다. 현대인들은 과거의 사람들보다 오히려 의심 암기가 심해졌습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의 발달 때문입니다. 네이버든 구글이든 유튜브든 그 프로그램은 사용자가 이전에 입력했던 단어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직접 입력한 단어뿐만 아니라 클릭한 내용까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을 활용해서 사용자가 찾을 법한 내용을 자연스럽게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라면에 관심이 있어서 라면을 몇 차례 검색하고 나면 계속 라면에 관한 내용이 반복해서 뜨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정보의 확증 편향성이 강해집니다. 문제는 첨예한 의견이 대립되는 문제의 경우 자신의 확증 편향성이 강해지면 더 이상 상대의 이야기는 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반복적으로 자신의 신념을 강화시켜주는 정보만 듣다 보니 마치 그것이 불변의 진리인 양 받아들이게 됩니다. 달리 말해 자기 내부의 비판적 기능을 점차 상실하게 되는 것이죠. 의심 암귀의 위험입니다. 이런 의심 암귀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자꾸만 소위 센 이야기를 반복하는 분들입니다. 어차피 누군가 검증할 것도 아니니 자꾸 센 내용으로 그럴듯하게 만들어서 내용을 유포합니다. 이것은 비단 정치 사회적 영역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종말, 말세, 심판 등에 관해서는 이런 이야기가 옛날부터 너무나 많았습니다. 성경에는 마지막 때에 대해 언급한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것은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입니다. 이 두 권의 책은 묵시 문학으로 분류합니다. 묵시란 감춰져 있으나 은밀히 알려진 계시란 뜻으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은밀한 가르침을 뜻합니다. 구약학계는 다니엘서에 나온 미래에 대한 예언을 메대와 바사 이후 등장할 헬라 제국과 로마 제국에 대한 예언이라고 생각합니다. 거의 정설이나 다름없습니다만 아무래도 사람들은 그런 말보다는 뭔가 특별하고 신기한 해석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대표적인 구절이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호사가들은 지금이야말로 다니엘서의 예언이 이루어진 때라고 말합니다. 지금처럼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며 지식에 지식을 더하는 때가 있었던가요? 인류는 그 어느 때보다 지식 폭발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하면 각종 지식이 쏟아지듯 나와 있고 스마트폰 한 대에 고대 알렉산드리아 도서관보다 훨씬 많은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근거로 이제 말세가 도래했다고 말합니다. 다니엘서보다 말세를 좋아하는 호사가들이 좋아하는 말씀은 요한계시록의 유명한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팔 절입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정말 옛날 영화입니다만 오멘이라는 공포영화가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육육육이란 짐승의 숫자를 갖고 태어난 자로 그의 주변에는 온갖 기괴스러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영화의 소재뿐만 아니라 정말 이 숫자는 오랜 시간 동안 잡설스런 해석에 동원되었습니다. 어떤 이는 바코드의 숫자를 조합하면 육백육십육이 나온다며 이것이 사탄의 표식이라고 말하는 이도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베리칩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이것이 사탄의 표식이라고도 했습니다. 이 베리칩 같은 기술도 이제는 구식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소리는 사라졌습니다만, 최근에는 미국에서 코로나 백신 주사 안에 이런 칩이 들어있어서 백신 주사를 맞으면 정부의 뜻대로 조종당할 거라는 괴담도 돌았습니다. 이 헐리우드 영화를 너무 많이 보면 영화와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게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육육육에 대한 신학계 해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것이 네로 황제를 가리키는 숫자라는 겁니다. 이 네로 가이사를 히브리어로 음역한 뒤 글자의 음가를 계산하면 육백육십육이 된다는 겁니다. 이걸 게마트리아라고 합니다. 숫자를 이용해서 단어나 문장을 암호화하는 방법이죠. 두 번째 해석은 완전수 칠에서 하나 모자란 육이라는 숫자를 세 번 반복함으로 악의 세력의 불완전함을 뜻하는 숫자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신학적이고 이성적인 해석에 호사가들이 만족할 리가 없습니다. 짐승의 숫자 육육육과 구원받은 자들의 숫자 십사만 사천에 대해 아무리 이성적인 해석을 내놔도 이단 잡설에 빠져서 확증 편향에 걸린 이들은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 때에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온갖 말들이 오갔습니다. 지금처럼 성경이 확정되지도 않았을 때이니 더 혼란스러웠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언급한 편지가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재림과 종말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자들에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그때가 올 것이고 그때가 오면 여러 가지 환난도 함께 올 것인데 그때 우리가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예수님의 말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아멘. 사 절에서 미혹이라고 번역한 헬라어 플라나오는 그릇되게 인도하다, 속이다는 뜻입니다. 마지막 때가 오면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들이 나타나서 그릇된 길로 인도할 것인데 그것을 조심하라고 하신 겁니다. 그런데 마지막 때에 대한 주님과 바울의 경고에서 우리는 중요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든 아니든 마음이 흔들리거나 그릇된 길로 가선 안 됩니다. 즉 마지막 때든 아니든 성도가 해야 할 일은 변함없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구원의 사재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 때가 다가왔다고 하얀 옷을 입고 집단 생활을 하면서 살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 때 주님의 재림이 내일 오든 아니면 수백 년 후에 오든 성도의 할 일은 전혀 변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받은 구원을 굳게 지키고 오늘도 우리의 구원을 흔들려고 하는 악한 영의 세력과 맞서기 위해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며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길을 따라 이웃을 사랑하고 선대하며 살 것입니다. 내일 주님이 오신다고 해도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바뀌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으며 이 진리를 깨달은 위대한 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주님의 재림이 설령 내일 오더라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루터는 주님의 재림 시기와 관계없이 성도로서 해야 할 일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전쟁이 일어날 것 같으면 사재기가 극성입니다. 미국 같은 나라도 코로나 사태가 터지자 마켓에서 물건이 동이 났습니다. 생존을 위한 인간의 본능적 행동입니다. 그러나 구원의 문제에 있어 이런 사재기는 할 필요도 없고 또 할 수도 없습니다. 만약 예수님의 재림이 내일이라고 칩시다. 그럼 오늘 뭘 하시겠습니까? 막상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특별히 할 일이 없을 겁니다. 그냥 오늘의 일상처럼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하며 주님과 만날 날을 고대하면 그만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든 나 개인의 죽음으로 인해 주님을 만나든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 종말을 맞이합니다. 세계의 끝이든 개인의 끝이든 끝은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 언제 어떻게 끝을 맞이하게 될지 모릅니다. 세상의 끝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냉정하게 생각한다면 이 세상의 끝을 염려해서 구원의 사재기를 하는 것이 얼마나 무의미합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해온 신앙의 여정을 계속해서 걸을 뿐입니다. 그것이 종말에 대한 공포 본능을 자극하여 미혹하려는 자들로부터 벗어나는 길이며 거짓 구원의 확증 편향에 빠지지 않는 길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묵상하다가 이런 의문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차라리 아예 아무런 언급이 없거나 또 혹은 어차피 그때는 아무도 모르니 그냥 걱정 말고 살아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혹시 저건가? 지금이 그때인가? 라고 생각할 여지를 왜 두셨을까요? 이것은 우리에게 경고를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부모가 어린 자녀에게 자동차를 조심하라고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너무 주의를 깊게 들어서 자동차 공포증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만 보면 흠칫흠칫 놀라서 외부 활동이 불가능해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만약 부모가 이런 것이 걱정돼서 자녀에게 아예 자동차의 위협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았다면 그 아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세, 종말에 대해서 경고하셨습니다. 그때는 반드시 올 것이라는 경고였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자동차를 조심하며 살아야 한다는 부모님의 경고와 같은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 경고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지 못한다면 참 답답한 노릇이지 않겠습니까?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듯 하나님께서 너희가 말세를 너무 두려워하고 신경 쓸까봐 그 말씀을 아예 성경에서 빼버리셨다면 그 또한 부모답지 못한 일 아니겠습니까? 종말과 말세에 대한 말씀은 부모이신 하나님으로서는 반드시 해야 하는 경고였습니다. 자녀들의 위험에 빠질 가능성이 분명한데 그것을 말하지 않는 것은 부모로서 역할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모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닥칠 위협에 대해서 분명히 경고를 하셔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경고 때문에 일상을 살아내지 못한다면 그것은 부모를 안타깝게 할 뿐만 아니라 자녀로서 참 어리석은 행동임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대해 확실한 행동 방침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로뎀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 기도에 참여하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의 생애와 말씀을 묵상하는 순례의 절기 사순절 열여덟 번째 날입니다. 세계적인 유행병이 돌자 너도 나도 말세의 때가 도래했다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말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쏘면 전쟁의 때가 도래했다고 난리를 치고 반기독교적 행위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말세의 때가 도래했다고 말하고 다니는 사람들도 늘어날 겁니다. 이단이 판을 치면 칠수록 종말의 목소리도 덩달아 높아질 겁니다. 이런 행태들은 기독교 역사 이천 년 동안 너무나 자주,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들은 곡학아세, 말씀을 이리저리 비비고 와서 사람들의 눈과 귀를 현혹시키는 자들입니다. 이런 일에 속아선 안 됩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 말인즉 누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구원을 향한 일상의 여정을 계속 걸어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때가 내일이든 모레든 일 년 후든 우리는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것입니다. 그때가 한 달 후든 십 년 후든 우리는 이미 받은 구원을 굳게 지키며 믿음의 반석 위에 서 있고자 주님께 간구할 것입니다. 내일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이 오더라도 나는 사과나무를 심을 것이다 라고 말한 개혁자의 자세처럼 혼탁한 말들이 오고 가는 때일수록 중심을 지키십시오. 그것이 우리에게 마지막 날의 경고를 미리 하시고 깨어있으라 당부하신 주님의 마음을 따르는 방법입니다. 사순절 순례의 길을 가는 동안 괴이한 이들의 말에 속지 않도록 주님의 마음을 깨닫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 열여덟 번째 날을 맞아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미혹하는 자들은 오늘도 갖가지 그럴듯한 행동으로 우리의 눈과 귀를 현혹시키려 합니다. 우리를 그릇된 길로 인도하려는 저 악한 자들의 궤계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영적 일상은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바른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내일 주님께서 오셔도 우리는 주님께서 맡기신 나무들을 심어야 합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도 일상으로 나가 수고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지켜주옵소서. 특별히 봄의 일교차로 인해 자녀들의 건강이 걱정되오니 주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옵소서. 전염병의 상황 속에서 일상을 힘겹게 지켜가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버틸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일상의 순례길을 흔들리지 않고 걸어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사순절 새벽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